플레이스토어가 실행 안 될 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스마트폰의 시간을 현재로 맞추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시간을 맞춰도 플레이스토어가 실행 안 되는 분들이 있었죠. 어, 그랬던 분들은 어, 제가 지금 설명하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설정 메뉴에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설정 메뉴가 많은데요. 여기에 보면 애플리케이션 관리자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메뉴가 많아서 찾기가 귀찮다면 이렇게 어, 검색을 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애플, 자, 여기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가서 오른쪽 위에 메뉴가 있죠. 메뉴에 들어간 다음에 사용환경 재설정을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죠. 사용 환경을 재설정할까요? 이거는 초기화하는 거니까 음악이나 사진이나 문서가 삭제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용자의 데이터는 그대로 있고요. 기존 애플리케이션도 그대로 있고요. 단지 이런 변화가 있는 겁니다. 사용 해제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끔 초기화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기존 애플리케이션과 데이터는 삭제가 안됩니다. 앱 재설정을 클릭하겠습니다. 별거 없죠? 자, 자, 근데 어, 아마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을 겁니다. 홈 애플리케이션 선택, 어, 저는 그냥 터치 홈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갤럭시 에스 파이브고요. 다른 스마트폰이면 어, 다른 메시지가 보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해 볼까요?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잘 실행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애플리케이션 초기화를 해도 사용자의 데이터는 삭제가 안 되고요. 그대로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도 안 되면요, 플레이스토어를 어, 직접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인터넷 어, 구글에 들어가서요, 어, 플레이스토어 에이피케이로 검색합니다. 자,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하려고 그러거든요. 어, 이게 최신 파일이니까. 자, 구글 플레이스토어 육 점 일 점 십이 에이피케이. 자, 이거를 선택합니다. 아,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 에이피케이에스 프리 닷컴에 접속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다른 건 광고니까요. 클릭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맨 밑으로 내립니다. 밑으로 내리다 보면 다운로드 구글 플레이스토어 에이피케이 육 점 일 이런 메뉴가 보입니다. 다운로드 APK from Secure Server. 자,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플레이스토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죠. 다운로드가 됐으면요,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패키지 설치 마법사 선택하고, 자, 설치 차단. 그러면 설정을 바꾸라고 그러네요. 설정에 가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에 체크하고 확인, 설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플레이스토어를 설치하고 있는 거죠. 자, 저는 동의 안함 선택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가 설치되었다고 그러네요. 열기. 플레이스토어가 잘 실행이 되네요. 플레이스토어가 실행 안되는 분들은 어, 저희 설명을 참고해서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